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자, 오늘은 모처럼 만에 또 산더덕 산행을 왔습니다. 지금 그 높은 자리에 어, 남향 쪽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얘가 한 육백오십 정도 될 겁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하나 채취를 하고요. 자, 이렇게 몇 개씩 이렇게 채취를 하고 있는데 어, 높은 자리 더덕이라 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어, 나이가 많이 묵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어, 지금 남향 쪽이라 좀 따뜻하고 어, 그렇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하나 채취를 했습니다. 자, 이건 지금 작년 묵은 때고요. 자, 올해 어, 깍대입니다. 자, 말라있는 모습인데, 자, 이렇게 또 어, 높은 자리에 산더덕이 이렇게 반겨줍니다. 자, 씨방이 주렁주렁 열려있는 모습인데 지금 일부러 남향 쪽으로 와 있습니다. 어, 아직은 산더덕 그 보는 시간이 좀 아직은 여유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쉬었다가 어, 오늘 이렇게 지금 높은 자리에 산더덕이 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어, 여기도 예전에 어, 구강자리인데 생각이 떠올라 가지고 지금 왔는데 어, 조금씩 보입니다. 자, 어, 또 어, 주변에 좋은 곳이 있으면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좀 그 높은 자리라 또 남향이라 식생이 이렇게 좀 다릅니다. 자, 여기에 넝쿨이 있었는데 요 속에 이렇게, 자, 보이시죠? 쭉 올라가다가 어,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 여기서 부러졌는데 다시 싹대를 박아가지고 지금 하나 제법 나이가 많이 먹었게 보입니다. 자, 높아도 좀 이게 식생 환경이 수분이 조금 있는 자리입니다. 아우, 제법 큽니다. 어, 높은 자리는 어, 이렇게 남향은 어, 햇빛 빠지기 때문에 어, 크게 성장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한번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양지비알에서 이 정도면은 조금 높은 자리에는 어, 더덕이 어, 수분이 많은 자리하고는 많이 다릅니다. 어우, 안 빠집니다. 어우, 제법 큰데 잘 안 빠집니다.
지금 전지가위를 내고 있는 겁니다. 자, 조금 크게 보이고 또 높은 자리에서 어, 큰 더덕 만나기가 힘들어서, 자, 자, 이야, 좋습니다. 더덕 보세요. 이 높은 자리에 예, 구릿빛이 어, 자, 이렇게 보이시죠? 이 흰빛이 다 온 그 여기까지 색깔이 바뀔 때 한 바퀴 돌아 가지고 나이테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자, 또 한 번씩 이렇게 위에서부터 색깔이 쭉 진해져 가지고, 자, 여기는 아직 하얗죠? 자, 이게 한 번 더 돌고 다시 또 어, 색깔이 입혀집니다. 어, 야, 좋습니다. 자, 그렇죠? 아주 이쁜 산더덕인데, 자, 이렇게 어, 남양지대에도 이렇게 멋진 산더덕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그래서 또 지금 또 어, 높은 자리지만 음, 살짝 언 자리도 있는데, 어, 그래도 또 이렇게 멋진 산더덕이 반겨주니까 어, 너무 행복합니다. 자, 아주 멋집니다. 자, 이런 더덕만 본다고 하면은, 자, 어, 피부 톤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주변을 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도 어, 더덕 이파리는 안 보이는데, 자, 상당히 좀 싹대가 어, 실하게 보입니다. 바로 그 위인데 여기가 좀 더덕이 좀 많습니다. 자, 시방, 어, 시방 다 빠졌습니다. 자, 이렇게 어, 자, 잠깐만요. 저 여기는 지금 또 두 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다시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또 이렇게 해서 주변을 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도 딱대가 좀 크는데, 자, 여기에 와 있습니다. 자, 여기는 흑살이 좋아 가지고 다행히 어, 그래도 금방 보입니다. 자, 어, 이것은 좀 빨리 큰 더덕입니다. 자, 또 저기도 있고요. 지금 또 저렇게 또 쭉 보는데 저기에도 하나 싹대가 큰 게 보입니다. 자, 이렇게 어, 더덕을 어, 채취를 할 때는 이렇게 어, 벌목지대가 어, 도움이 됩니다. 자, 이렇게 또 두릅도 많이 있는 자리가 있을 확률이 많습니다. 이야, 여기도 싹대가 엄청 실하게 보입니다. 자, 자, 이렇게 어, 씨방이 주렁주렁 음, 있는 모습인데, 자, 자, 대충 음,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아, 여기 있습니다. 자, 그렇죠. 자, 이렇게 싹대에 비례해 가지고 어, 등치가 큰 어, 더덕이 있을 확률이 많습니다. 자, 또 꼭 그런 것은 아니고 싹대는 작아도 또 나이 먹은 것들이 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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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또 더덕을 지금 채취를 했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어, 또 싹대가 엄청 실하게 보입니다. 자, 이렇게 어, 몇 개가 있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싹대가 엄청 실하게 보이는데 과연 클까요 이게? 아, 또 이게 빠졌습니다. 어디서 빠졌을까요? 잘 한번 봐보겠습니다. 또 여기 어디, 아, 여기 어디 있을 거예요. 자, 여기는 안 빠졌고요. 자, 이건 그렇게 크게 보이지는 않은데, 아이고, 이것도 안 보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해서 주변을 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도 싹대가 엄청 실하게 보이는데, 어, 이파리는 하나도 없고, 자, 그렇죠. 앙상한 줄기하고 여기에 그 씨방 흔적만 보입니다. 자, 어, 이것도 싹대가 빠져가지고, 아, 참, 어, 또 어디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또 잘 봐가지고 어디가 있는가 한번 잘 봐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하산하면서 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이게 저는 처음에 이게 지금 쑥부쟁이로 봤는데 잔대입니다. 잔대가 싹대가, 우와, 잔대 지금 꽃이 피고 이게 어, 씨방입니다. 자, 엄청나게 어, 싹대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입니다. 어우, 이게 지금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laughs> 자, 잔대로 안 보이고 너무 크니까 이게 잔대입니다. 우와, 진짜 엄청나게 큰 일곱 개짜리입니다. 자, 행운의 잔대 딱대 일곱 개짜리 절벽에 어, 바위에 붙어 있습니다. 자, 바위는 어, 이렇게 어, 양귀비 아래 절벽에는 도라지, 더덕, 어, 이렇게 잔대까지 어, 겨울에 삼 대 약초입니다. 겨울에 볼 수 있는 그런 약초인데 엄청나게 큰 잔대가 이렇게 어, 씨방이 주렁주렁, 어, 아무리 오늘은 더덕산행이지만 또 이렇게 대물 잔대가 반겨줍니다. 자, 이것은 어, 모시고 가겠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채취를 해서 보니까 좀 잔대하고 기존 잔대하고 좀 다릅니다. 희한하게 이게 열매 같은 경우에는 좀 잔대 비슷한데 잔대가 아닌 걸로 보입니다. 어, 잔대 지금 이게 봄 여름 같으면은 금방 판별이 되는데, 음, 지금 처음, 자, 이런 모습인데 꼭 천문동을 닮았습니다. 생김새가 이렇게 방울방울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방울방울 닮았는데, 제가 한번 이쪽에 살짝 한번 이렇게 살짝 먹어봤는데 또 맛도 잔대 맛입니다. 어, 참 희한합니다. 자, 지금 자세히 보니까 잔대는 아니게 보입니다. 자, 자, 희한하게 생긴 약초 같은데, 어, 한번 어, 집에 가지고 와서 또 이것을 이름을 한번 어, 붙여봐야 되겠습니다. 또 혹시라도 영상을 올리시면은 어, 또 댓글도 어, 혹시 아시는 분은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자, 어, 절벽에서 잔대인 줄 알고 채취를 했는데 어, 지금 가지를 보면은 조금 아니게 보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은 하산하면서 보니까 또 저기에 어, 석이버섯이 아주 맛있는 석이버섯입니다. 자, 세 배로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상당히 좀 큰데 자, 지금 채취를 하면은 말라가지고 부스러집니다. 그래서 채취를 않겠습니다. 자, 더덕 산행 중에 또 이렇게 석이버섯까지 바위의 절벽에 붙어있는 모습인데, 자, 저것은 어, 잘 정리해 가지고 드시면은 아주 고급 요리입니다. 자, 피를 맑게 해주는 그런 어, 석이버섯 지의류의 한 종류입니다.